최근 반도체 공정은 더욱 작은 크기, 빠른 속도, 낮은 전력 소비 등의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원자층 증착법은 원자층 수준의 박막을 한층 한층 증착할 수 있는 기술로 나노기술의 발전과 함께 각광받고 있는 박막 증착법입니다. 원자층 증착법은 열 에너지를 기본적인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추가적으로 플라즈마, UV와 같은 에너지원을 사용해 박막의 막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기존 ALD 기술은 단순한 열에너지나 또는 플라즈마 에너지를 이용한 공정을 사용하는데, 열에너지를 단순히 이용할 때는 에너지가 충분하지 않아 표면의 반응성이 떨어지는 단점이, 플라즈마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2차원 소재 기판은 플라즈마로 인해 손상될 우려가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안지환 교수 연구팀은 표면의 반응성을 높여주면서 기판의 데미지를 최소화할 수 있는 ALD와 UV 기술을 합친 원자층을 증착하는 장치와 증착 방법을 개발했습니다. 안지환 교수 연구팀이 개발한 원자층을 증착하는 장치입니다. 연구팀은 기존 열 기반 증착 장치에 UV 모듈을 부착해 자외선 에너지를 추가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장치와 이를 이용한 증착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존 UV를 활용한 ALD 공정은 장비가 크고 복잡하며 이로 인해 고비용이 요구되는 단점이 있었는데, 연구팀이 개발한 장치는 기존 ALD 증착 장치에 UV 모듈을 간편하게 결합 사용해 편리함과 뛰어난 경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상대적으로 낮은 온도의 환경이나 플라즈마 에너지보다 작은 에너지를 통해서도 기판에 균일하고 고품질 원자층을 증착시킬 수 있으며 기판의 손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UV 모듈은 기존 체임버의 상압에서 간편하게 탈부착이 가능하게 설계됐고, 기존 원자층 증착법에 사용되는 공압 라인을 이용할 수 있어 추가적인 공압 시스템 설치 없이 원자층 증착법을 가동 중인 프로그램에서 정확한 자외선 조사 조절이 가능합니다.
UV 모듈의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소규모 실험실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연구팀의 UV 모듈을 이용한 ALD로 산화 알루미늄 박막 증착 공정을 진행한 결과 UV 조사를 통해 박막 밀도 향상과 박막 내 오염물질 감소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본 기술은 낮은 온도에서 고품위 박막 증착이 가능해 현재 녹는 점이 낮은 폴리머 기판 혹은 균일한 박막 증착이 어려운 2차원 소재에서도 적용할 수 있고 그에 대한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본 기술은 5년간의 정부과제, 산업통상자원부 지원 나노융합기술개발 사업의 최종 결과물로 도출된 성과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자외선 기반의 UV-ALD 기술은 기존의 ALD 기술이 가지고 있는 한계점들을 극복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UV 광 에너지를 이용해서 이 에너지를 ALD 공정 중에 공급해 줌으로써 ALD 막의 막질을 향상시키거나 또는 ALD 막과 기판 사이의 계면의 특성을 향상시키는 공정입니다. 이러한 UV-ALD 기술을 이용하게 되면 기존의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분야에서의 좀 더 좋은 막질의 박막을 쌓을 수 있음과 더불어서 기존에는 ALD 적용이 힘들었던 아주 약한 기판, 예를 들자면 2차원 소재 그래핀과 또는 MoS2와 같은 2차원 소재 또는 폴리머 기판에서의 ALD 박막 그리고 공정의 적용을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